그렇게 되면 알바가 물 조금 넣으면 짜지는 거고, 물 많이 넣으면 싱거워지는 거고, 조금 더 오래 끓이면 뿌는 거고, 라면 끓이는 것마저도 이런 환경에 놓는다는 거죠. 창업을 하더라도 조만간에 폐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만사의 조팀장입니다. 일월 삼십일부로 이 실내 마스크까지 해제가 되면서 코로나 종식에 대한 심리적 안정감이 많이 들어선지 우리 창업 문의가 요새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꼭 알아야 될 PC방 오픈하자마자 폐업하는 이유와 PC방 창업하면 안 되는 사람들에 대해 얘기를 오늘 좀 나눠보겠습니다. 폐업하는 첫 번째 이유는 이 폐급 상권이나 폐급 점포인 줄 모르고 이제 창업한 사례가 가장 크죠. 이 모든 업종이 그렇겠지만 이 PC방은 이 상권과 점포가 성공의 칠십 퍼센트 정도는 차지하기 때문에 더욱더 중요한 업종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아, 저는 억울해요. 이 푸차가 전문가 아닌가요? 좋다고 하니까 한 것뿐이라고요. 이 제 잘못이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이런 사람은 뭘 해도 망합니다. 문제의 원인을 나한테서 못 찾고 자꾸 외부에서 찾으려고 하면 사람이 발전할 수도 없고 잘 될 수가 없거든요. 어, 물론 푸차도 전문성을 가지고 좋은 상권을 고객에게 찾아줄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의무를 지킬지 말지는 우리 창업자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죠. 제가 무지성으로 이 점포 찾아주는 푸차를 옹호하는 게 아니라 적어도 공부한 사람은 이 무지성 점포를 덥석 물지 않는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까라면 생각 없이 까는 사람, 어, 그러고 나서 남 탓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만 이제 일어나는 일들임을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창업하시는 분들은요, 적어도 대출 포함해서 내 자금 삼억에서 한 사억 정도를 태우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공부 열심히 하는 건 당연한 거고, 뭐 전문가에게 맡기더라도 이 판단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된다는 거죠. 우리 대학도 가고 취직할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좋은 대학 가려고 최소한 삼 년 이상 죽은 듯 공부하고, 그리고 취직하려고 스펙도 쌓고 자격증도 따고 하는데, 이 창업할 때는 내 평생 모은 전 재산을 너무 쉽게 던져놓고 남 탓을 한다. 이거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현금이 부족하거나 대출 원리금이 감당 안 되실 분들은 창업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 이제 단골 질문이 현금 일억 가지고 있는데 창업 가능한가요? 이거거든요. 모르면 물어볼 수 있죠. 그런데 질문이 잘못됐어요. 스스로 판단해야 되고 이 판단을 위한 자료를 막 취합하셔야 되는 그런 게 좀 필요합니다. 뭐 당연히 현금 일억만으로는 이제 PC방 창업 불가능하고요. 무조건 대출을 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대출을 얼마나 끼느냐 이걸 알아야겠죠. 그러니까 이제 제일 먼저 몇 대 규모가 현실적인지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육십 대 규모는 PC방으로서 경쟁력이 없구나. 그럼 백 대 규모는 경쟁력은 있지만 내 돈이 많이 부족하겠구나. 그러면 팔십 대 규모로 알아보자. 팔십 대 창업 비용에 보증금에 뭐에 뭐에 예산 합해보면 한 삼억 정도 잡으면 되겠구나. 어, 삼억 중에 일억은 현금이 있으니까 이억을 대출을 해야 되는구나. 어, 내가 그러면 이억을 대출할 수 있나? 없다면 피씨담보 이금융 대출을 받는다면 월 원리금이 얼마가 되지? 내가 그거 감당 가능한가?
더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이런 질문들을 전문가랑 상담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말이 이제 전문가랑 통하기 시작해요. 이제 이제 막 여러 군데 막 브랜드랑 상담을 받아보잖아요. 그러다 보면 나보다 좀 허접한 컨설턴트들을 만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컨설턴트를 바꿔달라고 하든지 그 브랜드를 거르든지 그런 판단 능력을 이제 갖게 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 세 번째, 자신만의 이 우물안 시야에 갇혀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창업하면 진짜 위험하고 창업을 하더라도 조만간에 폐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얼마 가지 못하는 거죠. 최근에 저희 피씨방의 이제 디도스 사태로 사장님들이 이제 코로나도 끝났는데 이 디도스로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신단 말이죠. 근데 어떤 사장님이 커뮤니티에 디도스 올 때마다 한 시간 서비스를 주고 있다. 이거 계속 이렇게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댓글에 저는 안 주고 모른 채 한다. 이거 내 잘못도 아니고 통신사 잘못인데 통신사가 보상을 해야 되지 않겠냐 라고 답변을 이제 사장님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 볼 때마다 진짜 감탄사밖에 안 나옵니다. 그러면 이분은 과일 가게에 갔는데 과일 속에 벌레가 있었다면 이 사장에게 보상을 요구를 할까요? 아니면 과일 납품업체에게 보상을 요구할까요? 손님은 과일 가게 사장하고 이제 거래를 하던 거였으니까 납품받은 건 사장님 사정이고 가게에서 겪은 불편은 사장이 이제 보상을 해주는 게 맞겠죠. 그래서 사장에게 보상을 요구했는데 어, 사장이 어 그건 내 잘못 아니고 이 납품업체 잘못이다, 나도 피해자다 라고 답변하면 그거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이게 그냥 아예 기본적인 장사 마인드가 영 퍼센트인 사람들이 진짜 정말 많습니다. 그래놓고 손님이 없네, 장사가 안 되네 막 그러면서 게임하고 웹툰 보고 드라마 보고 피씨방에서 막 시간을 때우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인터넷 커뮤니티 가서 내 인생을 피씨방 안에 갈아넣고 있다, 라면이나 끓이고 있는 내 자신이 현타가 온다, 막 이런 글을 남기는 거예요. 자, 물론 이거는 제 상상 속 인물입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어쨌든 이건 하나의 예시지만 이런 협소한 시야에 갇혀있는 사람들이 진짜 정말 많습니다. 예시를 더 들어볼까요? 이 외부 음식을 막기 위해서 손님에게 말없이 시감을 그냥 차감해버리는 사람도 있고요. 피씨방은 음식점이 아니다 이러면서 메뉴 수를 지속적으로 최소화하고 있고 가격을 막 두 배로 막 더 올려야 된다 막 이런 방향을 추구해야 된다 이런 사람도 있고요. 피씨방 음식은 누가 만들어도 같은 퀄리티가 나올 수 있도록 이 레시피가 명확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제 피씨방에서 셰프를 고용하는 게 아니라 수시로 바뀌는 알바가 조리하는 거기 때문에 조리가 일단 간편하고 매뉴얼이 쉬워야 돼요, 레시피가. 그런데 이 사장님이 본인만의 기준으로 어려운 레시피를 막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매뉴얼이 없으면 손님은 같은 음식을 주문을 하는데 알바가 누구냐에 따라 매번 퀄리티가 다르게 되는 상황들이 이제 발생을 하는 거고, 매장 방문 시에 누가 근무하는지까지 따지게 됩니다, 이 손님들이. 그리고 진짜 문제는 정말 쉬운 레시피가 있어요. 라면 끓이는 건 정말 쉽잖아요. 라면 끓이는 것까지도 어, 누가 하냐에 따라 달라지게 시스템을 갖춘 매장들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라면 끓일 때 라면 기계가 물량이랑 시간까지 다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버튼만 누르면 똑같은 퀄리티로 조리가 되거든요. 근데 유, 유튜브에 이제 피씨방 브이로그 같은 것들이 있어요. 알바생들이 브이로그 찍어서 올리는 거죠. 그거 보다가 어, 정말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습니다. 그냥 알바가 냄비에 물을 넣고 인덕션에 끓여요.
진짜 집에서 끓이는 것처럼 끓이는 거죠. 그렇게 되면 알바가 물 조금 넣으면 짜지는 거고, 물 많이 넣으면 싱거워지는 거고, 조금 더 오래 끓이면 뿌는 거고, 이런 리스크에 계속 노출이 되는데 라면 끓이는 것마저도 이런 환경에 놓는다는 거죠. 그리고 무슨 탕수육 소스를 냄비에 간장이랑 뭐랑 넣으면서 직접 만드는 것도 있어요. 이거를 뭐 사장님이 뭐 잘 만들어서 많이 만들어 놓고 이렇게 알바한테 그냥 소스만 뿌리게 하는 게 아니라 메뉴 들어올 때마다 알바가 만듭니다. 이거 안 믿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진짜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충격을 굉장히 많이 받았고, 이래서 피씨방은 이제 차리는 게 다가 아니라 차리고 나서부터가 이제 시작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혼자서 손님 막 놓쳐가면서 시행착오 겪을 게 아니라 이게 모든 매뉴얼과 시스템을 전수를 좀 받아야 된다. 뭐 창업 안심제도, 매출 보장 약정제도, 재창업 대당 일만 원 보험, 투자원금 보장제도, 뭐 꼬시기 위해서 막 프랜차이즈들 이상한 제도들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어떻게 하면 어, 피씨방으로 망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운영하면 망하는데 며칠 안 걸립니다. 잠깐! 예비 창업자라면 누구나 제로백 사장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카페 게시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시거나 고민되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물어봐 주세요. 카페로 들어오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에 피씨방이라고 치면 제로백 피씨방 사장님 광장이라는 카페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